그걸 우리 유리수라고 불러. 유리수는 쉽게 생각하면 분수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분수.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막 이런 거. 알겠어? 알겠어? 자, 그리고 유리수가 아닌 실수도 있어. 실수에는 두 가지가 있어. 유리수가 있고 무리수가 있어. 우리 무리수 알아. 대표적인 경우 아까 내가 쓴 거 파이 같은 거. 삼 점 일사일구 어쩌고저쩌고 쭉 나가는 거. 자, 그리고 대표적인 거 루트 이 같은 경우도 무리수야. 루트가 안 풀리는 루트. 루트 사는 우리 계산되지. 이거는 이잖아 그냥, 그치? 그럼 얘는 자연수 맞잖아. 그치? 여기 있지만 이게 루트 삼은 이게 뭐 몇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이거 안 되잖아, 그치? 왜? 이거 이거 소수점 나오긴 하는데 그냥 이상한 숫자 계속 나오는 거. 자, 이런 걸 우리는 무리수라고 해. 알겠어요? 자, 요게 수체의 기본이야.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뭘 배우겠다는 거냐면 허수를 추가시키고 이 허수를 이제 합쳐서 복소수라고 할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냥 이런 개념이에요, 이런 개념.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게 아, 허수 배우고 이제 복소수 이제 확장시키겠다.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좀 더 가겠다 이거야. 더 많이 배울 거야 이 뜻이야. 알겠어? 그 복소수가 어떤 형태일 뿐이라고? A 플러스 비아이 형태일 뿐이라고. 알겠어요? 이때 A하고 B가 실수니까 실수, 여기 A, B 실수라고 돼 있잖아요. 실수는 또 기본으로 뭐도 있어야 돼. 실수 안에는 영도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이 B가 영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B가 영이 되면 뭐가 없으니까 I가 없잖아. 그치? 그럼 뭐밖에 없어? 이게 말 그대로 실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B가 영이면 실수가 되는 거야. 그냥 그대로. 알겠어? 그래서 복소수랑 허수랑 똑같은 개념이 아니야. 왜? 허수는 실수가 아니거든. 알겠어? 알겠어? 에이, 말이 어렵나요? 와, 진짜 무반응 장난 아닌데? 오호. 그래, 뭐 언젠가 알아듣겠지. 뭐 일단 해볼게. <laughs> 자, 그래서 A 플러스 비아이에서 아, 이제 영 아이 형태는 영으로 정리한다고. 영도 된다고. 알겠어? 이거는 뭐 당연한 거. 당연. 그래서 몰라도 돼. 자, 여기가 중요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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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좀 중요해. 만약에 B가, B가 영이 되면, 자, B가 영이 되면 뭐가 없을 테니까, I 부분이 없을 테니까 그냥 실수다. 그래서 복소수는 실수도 돼. 알겠어요? 만약에 B가 영이 아니면, B가 영이 아니면 뭐가 꼭 있을 테니까, I가 꼭 붙어 있을 테니까 이런 걸 우리는 복수, 아, 허수라고 한다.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A가 영이면서 B가 영이 아닌 케이스.
그럼 우리 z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자, bi 형태로 표현할 수 있겠죠. a가 영이면서 b가 영이 아니면, 그치? 자, 요런 걸 우리 뭐라고 부를 거냐면 순허수라고 부를 거야. 왜 순허수냐? i밖에 없는 거 우리 순허수라고 부를 거야. 알겠어요? 뭐가 없는 거, 실수는 없고 i밖에 없는 걸 우리 순허수라고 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쓴 게 지웠구나. 자, 일, 일 플러스 i, i 이렇게 됐으면 요거는 실수고, 요거는 그냥 허수고, 요거는 순허수라고 부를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요런 걸 이제 합쳐서 우리 뭐라고 할 거고, 복소수라고 할 거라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으, 슬프다. 자, 그리고 얘 너무 당연한 거 눈으로 봐봐요. 여기 봐봐. A 플러스 비아이랑 C 플러스 디아이랑 같으려면 뭐 이게 이 말이 이거야. 실수 부분끼리 똑같고 허수 부분끼리 같다고. 그러니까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따로따로 비교하면 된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야. 정말 말도 안 되는 예를 들어볼게. 일 플러스 삼 아이는 x 플러스 와이아이다 이렇게 돼 있고, x하고 y가 실수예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x는 뭐일 것 같아? 그렇지. y는 뭐일 것 같아? 어, 삼. 요거 요거 똑같고 요거 요거 똑같다고. 그게 이 말이야. 짱 어렵지? 야, 이건 좀 인간적으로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그치? 그치? 자, 그리고 만약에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라면, 그러니까 이런 거야. x 플러스 와이아이가 영이래. 그럼 x는 뭐고 y는 뭘까 이거야. 자, 여기가 왜 영이겠어? a 플러스 bi 형태라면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통째로 영 되죠? 그죠? 그쵸? 그러면 x도 몇이고 y도 몇이겠어? 둘 다 영이지 뭐. 아, 뭐야, 졸라 개쉽네. 그치? 그냥 눈으로 보고 똑같다고 하면 된다고. 알겠어? 어렵게 생각할 거 없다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근데 원래 이런 내용들은 알고 <laughs> 있어야 돼. 니네가 문제 푸는 요령만 아는 게 아니라 기본 개념이 뭔지는 제대로 알아야지. 우리가 문제를 풀어도 뭐가 뭔지는 알고 풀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요런 거 조심해라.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 의미 확인해 보자고. 니네가 <laughs> 이런 거 잘 못하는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어.
응? 이게 뭐 대단한 개념이 아니야. 대단한 개념이. 자, 여기 이거야. 모든 실수가 다 복소수가 될 수 있냐 이거야. 알겠어요? 자, 봐봐. 내가 복소수는 분명히 실수하고 허수를 포함한 개념이라 그랬잖아. 그럼 모든 실수는 복소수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다 복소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래서 뭐 실수는 복소수가 아니다가 아니야. 이게 거짓인 거야. 자, 옳은 것만 고르라고 했잖아. 옳은 것만. 이 옳은 것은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냐면 항상이란 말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항상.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항상이란 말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단 하나라도 틀리면 틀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백 개가 맞고 딱 한 가지가 틀렸어. 그럼 틀린 거야. 거짓이야. 알겠어요? 다 맞아야 돼, 무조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영은 복소수가 아니다. 자, 우리 Z가 원래 어떤 형태였습니까? A 플러스 비아이 형태라고 했고, 이때 에이비는 실수기만 하면 장땡이라며. 그럼 에이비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면 영이 된다 그랬어. 둘 다 영이면 되지, 그치? 자, 그럼 이거 복소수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 형태 맞는 거야. 여기가 영, 영일 뿐인 거니까, 그치? 그치? 그러면 영은 복소수가 아니다도 역시 거짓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얘는 복소수 있다. 자, 보니까 A가 몇인 것 같고, 어, B가 몇인 것 같아. 그럼 이거 복소수 맞지, 그치? 어, 맞아. 그럼 너도 맞아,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I가 붙어 있다고 무조건 복소수가 아니라, 아, 이런 형태가 될 수 있는 모든 형태를 다 그냥 복소수라고 부를 거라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면 영어로 해줄까? <laughs> 아, 복소수를 원래 컴플렉스 넘버라고 하거든? 왜 컴플렉스 넘버냐면 그냥 복잡한 숫자. <laughs> 알겠어요? 실수, 진짜 숫자, 리얼 넘버. 진짜 숫자하고 뭘 가짜 숫자를 더했으니까 복잡해졌네? 컴플렉스 넘버야. 알겠어요? 그게 다야 사실. 알겠어요? 근데 그런 거 싫으면 아, 요런 개념만 제대로 기억하고 있으면 돼. 요런 개념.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계산만 잘하면 돼. 뭔가 새로운 재료가 나왔잖아. 그치? 우리, 우리 이런 거 하잖아. 우리 초등학교 때 처음에, 아니 유치원 때부터 소위 말하는 덧셈 하면서 덧셈 할 때는 뭐로만 해? 자연수로만 하지 않았어? 그렇잖아. 막 이 더하기 삼 이런 거 했었잖아, 처음엔. 이런 것만 하다가 나중에 이제 좀 지나면 분수도 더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 분수 배우고 분수도 더하고 곱하고 막 이렇게 나누고 막 이렇게 하잖아. 그것처럼 그냥 새로운 거 배운 거야. 새로운 거. 복소수라는 새로운 재료를 그냥 하나 배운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제 이걸 가지고 계산을 해보겠다 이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laughs> 역시 예상대로 좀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으니까 <laughs> 엄청 쉬운 거 넣어놨어요. 자, 요게 복소수래. 복소수는 어떤 형태라고? 복소수는 보통 Z로 쓰고, 그치? A 플러스 비아이의 형태라고 했지, 그치? 당연히 이 에이비는 문자일 뿐이야. 당연히 이런 거야. 세모 플러스 네모 i의 형태고, 이 세모하고 네모 자리엔 실수만 오면 장땡이야. 알겠어요? 꼭 에이비가 아니어도 돼. 알겠어요? 그냥 A라고, A랑 B라는 문자를 이용해서 표현했을 뿐이야. 알겠지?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세모 부분을 우리 뭐라고 부른다고 했지? 무슨 부분? 어, 실수 부분, 그치? 안 어렵죠? 여기 네모 부분을 우리 뭐라고 부를 거라고? 허수 부분 이렇게 부를 거라고. <laughs> 자, 그럼 여기 실수 부분은 몇이에요? 그렇지! 허수 부분은? i는 빼라고. <laughs> i는 얘기하면 안 된다고. 알겠어? 짱 어렵죠? <laughs> 자, 어, 넣어놓기 잘했다. 큰일 날 뻔했네. 자, 실수 부분면? 그렇지. 자, 허수 부분은 몇일까? 그렇지. 없으면 영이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이거는 복소수 중에서도 이제 뭐라고 부르는 거야? 실수. 알겠어요? 얘는 복소수 중에서도 i랑 실수랑 같이 있으니까 그냥 허수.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얘는 실수 부분 있어 없어? 없으니까 뭐겠고? 영. 그리고 소수 부분, 아, 허수 부분은? 그렇지. 루트 오. 자, 이렇게 실수분이 아예 없는 경우, 그 뭐만 있는 경우, i만 있는 경우를 우리 허수 중에서도 뭐라고 한다 그랬지? 순허수라고 한다 그랬어. 얘는 순허수, 얘는 그냥 실수, 얘는 허수 이렇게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허수랑 복소수랑 똑같은 개념이 아니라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얘도 해보자. 자, 실수 부분 몇이에요? 그렇지! 얘 허수 부분 몇이겠어? 그렇지! 마이너스 사. 어이, 또 이거 바보같이 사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부호까지 같이. 알겠지? 자, 얘는 실수 부분 몇이고? 영. 허수 부분도 영. 자, 얘는 실수 부분 몇이겠어? 그렇지. 마이너스. 또 바보같이 루트 얘기하면 안 돼. 그치? 어? 마이너스 일. 자리만 바꿔놨어. 치사하게. 그치? 자, 얘는 몇이야? 그렇지. 알겠어요? 알겠어? 실수 부분이랑 <laughs> 허수 부분은 구분할 줄 알겠죠? 그리고 이런 숫자들을 우리 다 뭐라고 할 거라고? 복소수라고 할 거라고. 아, 이걸 머리에 갖고 있어야 돼. 그냥 이 문제만, 아, 이거 다 맞았으니까 끝났다 이게 아니라, 아, 이 복소수가 어떤 형태들이 있구나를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해본 거야.
알겠어요? 해본 거야. 그래서 복소수는 영도 복소수가 된다고. 알겠어요? 사도 복소수 맞다고. i가 꼭 있어야지 복소수는 아니라고. 없을 수도 있다고. 알겠어요? 왜? 아, 여기가 영 되면 i 없잖아. 알겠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실수의 개수를 A라고 하고 허수의 개수 B라고 하고, 이때 A하고 B를 곱하래. 자, 그럼 찾아보자. 자, 요건 실수냐 허수냐? 음, 당연히 실수지. 뭐가 없으니까. i가 없잖아, 그치? 그럼 넌 실수. 이렇게 쓸게. 자, 얘는 실수야, 허수야? 그렇지, 허수. 좋아. 좋아. 자, 얘는 그치? 그냥 허수 중에서도 순허수일 뿐 나름 허수 맞아, 그치? 자, 얘는 그렇지! 루트 십은 뭐야? 무리수라고 하는 실수일 뿐이야. 알겠어요? 자, 얘는 그렇지! 좋아. i가 있으면 다 허수야. 알겠어? 자, 얘는 그렇지! 잘한다. 얘는 그렇지! 느낌이 오죠? 얘는 실수. 얘는 뭐냐 이거. 원래 이거 실수 중에서도 우리 이거 뭐라고 하냐? 일 점 팔칠 이렇게 해놓으면 분, 허수, 허수, 허수. 이거를 <laughs> 소수라고 하죠. 소수. 소수잖아. 일 점 팔칠. 근데 이거 뭐로 나타낼 수 있어? 분수로 나타낼 수 있지, 그치? 이렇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해. 알겠어요? 알겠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를 우리 유리수라고 하고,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소수를 우리는 이렇게 무리수라고 불러. 이거는 분수로 못 하거든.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당연히 지금 실수 몇 개네? 다섯 개, 그치? 그럼 A는 오고 허수 네 개, 그치? 사, 오, 이십이겠지 뭐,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일단 됐다. 자, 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두 실수 엑스와이의 곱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자, 얘하고 얘하고 똑같으려면 뭐끼리 똑같고 뭐끼리 똑같으면 돼. 실수 부분끼리 똑같고 허수 부분끼리 똑같으면 되지, 그치? 자, 실수 부분은 말 그대로 뭐인 거야? i가 안 곱해져 있는 거 통째로 다야. 알겠어요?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y가 뭐랑 똑같아야겠어? 그렇지. 요게 뭐야? 실수 부분이야. 실수 부분. 그럼 이제 허수 부분 찾아야겠다. 그치?
자, 그럼 이제 뭐 i 앞에 있는 통째로가 다 허수 부분이야. 알겠어? 자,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안 나와. 얘는 완전 착한 게 뭐냐면 지금은 i를 묶어놓고 그냥 나머지 이렇게 해놨지. 그치? 원래 보통 어떻게 되냐면 저걸 저렇게 안 묶어놓고 이런 식으로 돼. x로 아예 묶어놔. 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아이 x 이런 식으로. y, 아, y로 묶어야지. 얘는 묶어놓으면 뭐 되는 거야, 씨. 일 마이너스 i, y 이런 식으로 줘. 처음부터. 원래 이런 식으로 주거든. 만약 이렇게 주면은 뭔 짓을 하면 되는 거야? 이걸 전개를 해서 i로 묶고 나머지를 이렇게 다시 해내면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계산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 뭐만 하면 돼? 전개만 할 줄 하면 돼. 알겠어? 알겠어? 자, 그래서 어떻게 해라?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따로 찾아서 비교를 해줘라. 그럼 필기 좀 잘하자. 나 분명히 얘기했다. 필기 거지같이 해놓으면 나한테 맞을 수도 있다고. 자, 얘하고 얘를 이제 뭐 더해, 더하면 y가 없어지잖아, 그치? 그치? 두 개 더해주면 오엑스는 오가 돼서 x는 일이고요. x가 뭐 일이니까 y가 사죠. 그럼 두 개 곱하면 사겠지, 그치? 그치? 어렵지 않죠? 그치? 그치? 안 어렵죠? 자, 켤레복소수는 어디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된다고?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인다고 얘기하면 니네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켤레복소수는 허수 부분에 뭐를 바꾸면 된다? 어, 부호 바꾸기. 그래서 보통 복소수 z를 뭐라고 한다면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한다면 켤레복소수는 어떻게 쓸 건데? z에 위에다 바를 붙인 거라고. 이거 z 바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뭐 한글로 쓸게. Z bar. 그럼 어떻게 하라고? a 마이너스 bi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